재미있게 듣다 보면 어느새 만들어지는 튼튼한 사회 실력. 안녕하세요, 친구들. 소진쌤입니다. 자, 오늘도 튼튼한 사회 실력을 만들기 위해서 역량 만점 사회 들으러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laughs> 자, 오늘의 역량 만점 사회는요, 헌법의 의미와 역할입니다. 헌법? 이건 뭔 법이죠? <laughs> 자, 그래요. 지난 시간까지 선생님과 함께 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개인의 권리도 지켜주고 사회 질서도 유지하기 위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정말 많은 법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 많은 법들은요, 무조건 모두 다 헌법에 따라 만들어집니다. 와우, 헌법이 그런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헌법은 최고법입니다. 법 중에 법이라고도 불려요. 오늘은 이 헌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잘 챙겨가야 할 핵심 영양소가 있습니다. 핵심 영양소 알아볼까요? 헌법, 법 중에 법, 최고법, 국민투표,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대한민국 헌법 제1조 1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제10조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자, 선생님이 대한민국 헌법의 제1조와 제10조의 내용을 읽어봤습니다. 헌법에는요, 이렇게 우리의 국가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또 국가에서 우리 국민을 위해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국민의 인권이 어떤 것이고 얼마나 소중한지, 이러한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요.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했습니다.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는 것. 이 모든 내용들이 대한민국 헌법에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사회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헌법은 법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법이에요. 최고의 법, 법 중의 법이라는 별명이 붙어 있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 헌법의 이 내용에 따라서 모든 법과 명령, 제도들이 만들어져야 하는 겁니다.
국민이 존중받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내용을 담고 있고요. 대한민국 국민이 누려야 할 권리, 지켜야 할 의무를 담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가기관을 조직하고 운영하는 기본 원칙도 헌법에 제시되어 있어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들을 보니 국민의 권리가 헌법에 쓰여 있다고 합니다. 왜 국민의 권리를 헌법에 제시해 두고 있을까요? 왜냐하면 국가가 함부로 국민의 권리를 침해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헌법을 바탕으로 여러 법을 만들고 그 법들은 헌법에 어긋나서는 안 됩니다. 국가기관의 조직과 운영 또한 헌법에 따라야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국민의 권리를 잘 보장하고 지켜주기 위한 목적인 것이죠. 자, 헌법은 국가를 운영하는 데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헌법의 내용을 새롭게 정하거나 또는 고칠 때는요, 무조건 국민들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국민투표를 실시해요. 국가의 중요한 일을 국민이 최종적으로 투표해서 결정하는 제도가 국민투표입니다. 헌법을 고치거나 새로 정할 땐 국민투표를 해야 한다는 것. 요것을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헌법의 의미에 대해서 먼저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학원 수업 시간을 제한하는 법, 이걸 통해서 헌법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학생들이 학원을 밤늦게까지 다니면 집에 오는 시간이 늦어지고 또 쉴 수 있는 시간과 잠자는 시간도 줄어들 수 있어요. 아까 헌법에서는요, 국민의 행복한 삶을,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보장하고 있었죠. 헌법은 국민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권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늦은 시간에는 학원 수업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을 만들어서 제한하는 것입니다. 자, 또한 이름을 바꾸는 것에 관한 내용도 법으로 정해져 있는데요. 이 또한 헌법을 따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요, 헌법에 제시된 행복 추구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름을 바꿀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법원에서 개명을 허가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범죄를 숨기거나 자신의 의무를 피하려는 이 나쁜 의도가 있을 때는 개명을 허가하지 않습니다. 헌법상에 명시된 행복 추구권을 보장하기 위한 용도로만 개명을 허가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법원은요, 땡땡땡 씨가 이름에 쓰인 한자가 너무 희귀한 글자여서 잘못 읽히거나 컴퓨터를 이용한 문서 작성에 어려움이 있다면서 제출한 개명 신청은 허가했고요. 하지만 네모네모네모 씨가 폭력행위로 처벌을 받은 후에 이 개명 신청을 했을 때는요, 범죄를 계획하거나 은폐하는 것과 같은 불순한 목적이 있다고 판단해서 법원에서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헌법에 따라 국민의 행복함을 보장하기 위한 용도로만 개명을 허가해 주었네요. 자, 그래요. 헌법은 이처럼 우리나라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법, 최고의 법으로서 국민의 권리를 지켜주기 위해 존재하고 있습니다. 헌법이 언제 만들어졌는지 혹시 아시는 친구들 있나요? 그럼 7월 17일이 무슨 날인지 아는 친구들 있나요? 선생님, 7월 17일 빨간 날이요. <laughs> 쉬는 날, 빨간 날 맞죠? 7월 17일을 제헌절이라고 하죠. 제헌절은 헌법을 만들어서 국민에게 알린 날입니다. 그래서 빨간 날로 쉬는 거니까 제헌절 하면 헌법을 떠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의 내용 비법 정리해 볼게요. 헌법의 의미는 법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법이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모든 국민이 존중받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었고요. 대한민국 국민이 누려야 할 권리와 지켜야 할 의무를 담고 있었습니다. 국민의 권리를 보장하고자 국가기관을 조직하고 운영하는 기본 원칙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헌법의 특징을 알아볼까요? 헌법을 바탕으로 여러 법이 만들어지고 그 법들은 헌법에 어긋나서는 안 됩니다. 헌법은 국가를 운영하는 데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헌법의 내용을 새로 정하거나 고칠 때는요, 국민투표를 해야 했습니다. 인권 보장을 위한 헌법의 역할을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 헌법재판소 가다. 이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게임들을 좀 즐겨하시는 친구들이라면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에 대해서는 다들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청소년들을 위해서, 청소년들의 건강을 위해서 일정 시간 이상이 되면 이제 인터넷 게임을 할 수 없도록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는 신문기사의 내용을 읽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인터넷 이용이 보편화되면서 인터넷 게임 중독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다. 우리나라는 청소년이 건강하게 성장할 권리를 보호하려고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를 시행하고 있다. 이것은 16세 미만의 청소년이 오전 0시부터 오전 6시까지 인터넷 게임을 할 수 없게 금지하는 제도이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이 제도가 청소년이 자유롭게 행동할 권리를 침해한 것이라고 하여 헌법재판소에 심판을 요청했다. 자, 여기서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는 16세 미만의 청소년이 오전 0시부터 오전 6시까지 인터넷 게임을 금지하는 제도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청소년이 자유롭게 행동할 권리라고 하는 헌법에 명시된 국민의 권리를 침해했다고 해서 헌법재판소에 심판을 요청했다고 하네요. 헌법재판소는 법이 헌법에 어긋나는지, 국가 권력이 국민의 권리를 침해하는지 등을 심판하는 특별재판소입니다.
자, 그래요. 신문기사의 내용으로 우리는 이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의 내용도 알 수 있었고 또 이것에 대한 사람들의 입장이 좀 나뉘어져 있다는 사실도 알 수 있었습니다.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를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이 나뉘어져 있었죠. 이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를 찬성하는 입장에서는 청소년이 건강하게 성장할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이고 인터넷 게임 중독을 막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하는 입장에서는요, 청소년이 자유롭게 행동할 권리를 침해한 것이고 인터넷 게임은 개인의 여가 활동이기 때문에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는 입장인 것이죠. 자, 이렇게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를 찬성하는 사람들도 있고 반대하는 입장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요. 물론 인터넷 게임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즐겁게 여가 시간도 보낼 수 있고 친구들과 게임하면서 친해질 수도 있고 스트레스도 해소할 수 있죠. 하지만 또 단점이 있어요. 너무 게임에 집중하다 보면 시간을 허비할 수도 있습니다. 또 게임을 오래 하면 자라나는 청소년들의 이 시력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안경도 써야 되고, 그렇죠? 또 밤늦게까지 인터넷 게임을 하다 보면 다음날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는 상황도 생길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장점과 단점을 생각해서 여러분들의 입장은 어떤 입장인지를 한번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판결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 시행 판결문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는 청소년의 게임을 할 권리를 직접적으로 침해하지 않았고 중독성이 매우 강한 인터넷 게임의 특성을 고려한 것이다. 청소년의 건전한 성장과 인터넷 게임 중독 예방을 위해 셧다운제를 시행하는 것이 청소년의 자유권이나 부모의 자녀 교육권을 과도하게 제한하는 것이라고 보기는 어려우므로 이는 헌법에 어긋나지 않는다 라고 헌법재판소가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에 대해서 판결을 내렸습니다. 자, 그래요. 이 헌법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법, 개인의 권리를 침해했다고 판결되는 경우는 이렇게 헌법재판소에 국민 누구나 재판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에서 법이 국민의 인권을 침해한다고 결정이 나면 그 법은 개정, 고쳐지거나 또는 폐지, 버려지게 됩니다. 자, 이처럼 헌법은 개인이 가진 인권을 분명하게 확인하고 이를 보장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헌법재판소에서 우리의 인권을 해치는 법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고 또 인권을 지키는 헌법을 잘 보장하기 위해 노력한다는 걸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의 내용 비법 정리합니다.
인권 보장을 위한 헌법의 역할을 살펴봤었죠. 헌법은 이 국민이 행복하게 살아갈 권리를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늦은 시간에 학원 수업을 하지 못하도록 법으로 제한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법이 헌법에 어긋나는지, 국가 권력이 국민의 권리를 침해하는지 등을 심판하는 곳이에요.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 또한 헌법재판소의 재판을 받게 되었죠. 16세 미만의 청소년이 오전 0시부터 오전 6시까지 인터넷 게임을 할 수 없도록 금지한 제도인 인터넷 게임 셧다운제. 찬성하는 입장에서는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했었고요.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청소년들이 자유롭게 행동할 권리를 침해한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인권 보장을 위한 헌법의 역할은 그럼 무엇일까요? 법이 개인의 권리를 침해했다고 판단될 경우 국민 누구나 그에 대한 재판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에서 법이 국민의 인권을 침해한다고 결정이 나면 그 법은 개정되거나 폐지됩니다. 헌법은 개인이 가진 인권을 분명하게 확인하고 이를 보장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자, 여기까지 우리 헌법의 의미도 살펴봤고 헌법의 역할을 살펴봤습니다. 헌법은 인권 보장을 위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네요. 자, 그럼 이제 후식 퀴즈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지난 시간 후식 퀴즈는요, 어떤 내용을 살펴봤었죠? 그래요. 법의 기능을, 법의 역할을 물어봤었죠. 개인의 권리를 보호해주고 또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회 질서 유지가 정답이었네요. 이번 시간 후식 퀴즈는요. 법이 헌법에 어긋나는지, 국가 권력이 국민의 권리를 침해하는지 등을 심판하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입니다. 자, 이곳이 있기 때문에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인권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곳은 어디인지 알아맞혀 보도록 하시고요. 이번 시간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잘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